안녕하세요. 도서관을 이용할 때 학생들에게 안내가 필요한 사항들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서관 이용 시간부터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서관 자료실 이용 시간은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이며 토요일, 일요일 및 공휴일은 휴관입니다. 반면 일반 열람실은 오전 7시부터 오후 11시까지 토일요일도 개방하며 시험기간을 포함한 2주 동안은 24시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시험기간 일정 및 명절로 인한 휴관일 등은 홈페이지에 별도 공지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층별 안내입니다. 지하 1층에 있는 일반 열람실은 시험기간에만 개방을 하며 평소에는 개방을 하지 않습니다. 1층은 일반 열람실, 개인 학습실, 그룹 학습실, 다목적 소강당, 북카페와 관장실, 수서정리실이 있고 2층 연속 간행물실에는 국내외 연속 간행물 및 각종 논문, 학술지 등이 주제별 소장돼 있습니다. 온라인을 통하여 학위 논문 및 소장된 자료의 원문 열람이 가능하며 소장돼 있지 않은 자료에 대해서는 국내외 도서관 네트워크를 통해 자료의 복사본을 제공하는 문헌 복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용자 서비스를 위한 PC 멀티미디어실, DVD 관람석이 있습니다. 3층 종합자료실에는 일반 도서와 참고도서는 한국 십진분류표, 서양서는 듀이 십진분류표에 따라 분류 배열돼 있으며 그룹 학습실이 있습니다. 일반 도서는 관외 대출도 가능하고 학부생의 경우 1회 최대 5권까지 대출 가능하며 대출 기간은 14일입니다. 대출한 자료는 1회에 한해 도서관 홈페이지나 자료실에서 기간 연장 신청을 할 수 있으며 반납 기간 내에 반납하지 않을 경우 연체 일수의 2배에 해당되는 기간 동안 도서 대출이 중지됩니다. 또한 대출한 자료를 분실한 경우 동일 자료로 변상해야 하며 부득이한 경우 주제가 유사한 동등 이상의 자료로 변상해야 합니다. 다음은 그룹 스터디룸 예약 및 발권에 대한 안내입니다. 그룹 스터디룸은 1층에 8인실 2실과 3층에 8인실 2실 및 6인실이 3실이 있습니다. 6인실 신청은 3인 이상, 8인실은 4인 이상 해야 하며 일일 최대 이용 시간은 2시간으로 이용 연장은 할 수 없고 오전 9시부터 오후 11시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룹 스터디룸 예약은 도서관 어플에서 할 수 있습니다. 먼저 목포 해양대학교 도서관 어플을 다운받으셔야 합니다. 총 예약 인원은 최소 사용 인원 이상이어야 가능하며 예약할 호실의 층과 시간 및 날짜를 선택해서 예약해야 합니다. 예약은 대표 예약자 이외 동반 이용자 학번을 입력해야 하며 예약 상태는 도서관 어플 내 자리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예약 가능 날짜는 오늘을 기준으로 10일 후까지이며 1일 2시간 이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예약이 완료되면 승인, 즉 발권 처리를 해야 하는데 이어서 발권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예약 시간 10분 전부터 발권이 가능하며 동반 예약자 전원이 도서관 내 키오스크, 즉 좌석 발급기에서 인증을 해야 발권되는데 발권을 받지 않으면 예약 부도 처리가 되어 최장 15일간 그룹 스터디룸 예약이 제한됩니다. 발권 후 비밀번호는 푸시 알림으로 전송되며 도서관 어플 내자리 또는 메시지 확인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예약 시작 시간 이후부터 사용해야 하며 예약 시간 이전에 비밀번호 입력 시 비밀번호 오류가 뜨며 3회 이상 비밀번호 오류일 경우 10분간 작동이 멈추게 되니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룹 스터디룸 예약 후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 사용 시작 전 30분까지 취소 가능하며 취소하지 않았을 경우 도서관 이용에 제한을 받게 됩니다. 예약 시간 30분 전부터는 취소가 불가합니다. 다음은 개인 학습 캐럴 발권 서비스 안내입니다. 개인 학습 캐럴은 1층의 1호실부터 6호실까지 있습니다. 이용 시간은 평일 오전 7시부터 오후 11시까지이며 시험 기간은 오전 4시부터 다음날 오전 3시 55분까지입니다. 당일 발급해야 하며 출입관리 시스템 게이트를 통과 후 좌석 발급기에서 발권하면 즉시 좌석 사용이 가능합니다. 발권 후 비밀번호는 푸시 알림으로 전송되며 내자리 또는 메시지 확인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일반 열람실 좌석 발권 역시 출입관리 시스템 게이트를 통과 후 좌석 발급기에서 발권하여 사용 가능하며 기본 이용 시간은 4시간, 연장은 4회 가능하며 연장 신청은 사용 만료 시간 1시간 전부터 가능합니다. 2층에 위치한 멀티미디어실은 학습활동 및 국회 원문 검색을 위한 PC코너, DVD 부스 등으로 구성돼 있으며 좌석 발급기에서 발권하여 이용합니다. 또한 도서관 1층 로비 입구에 위치해 있는 무인 반납 시스템은 대출한 자료를 업무 시간 이후에도 반납 가능하며 연중 24시간 운영합니다. 단 딸림 자료가 있는 도서는 반납할 수 없으니 평일 3층 인포데스크에 반납해야 합니다.
타기관 및 대학 도서관 자료 이용 안내입니다. 먼저 상호 대차 및 원문 복사 서비스는 우리 도서관에 소장돼 있지 않은 자료를 협력기관을 통해 대출할 수 있는 서비스로 한국교육학술정보원, 국가과학기술전자도서관을 통해 다른 대학 도서관이 소장하고 있는 자료를 대출받거나 원문 복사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료의 신청에서 제공까지 도서관이 대행하며 신청한 자료가 도서관에 도착되면 이용자는 방문하여 자료를 수령합니다. 복사는 연속 간행물, 학위 논문, 단행본 일부, 고서 등에 한하며 대출은 단행본만 가능합니다. 신청은 방문, 웹, 이메일 등을 통해 요청할 수 있으며 서비스별 이용 규정 및 요금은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기관 및 대학 도서관 이용을 위해서는 3층 종합자료실에서 자료 공동이용증을 발급받아 광주 전남 지역 회원대학의 자료 대출이 가능하며 신분증 제시 후 열람도 가능합니다.